안녕하세요. 도어락티비입니다. 이번부터 저희 도어락티비에서는 도어락 구매 대행 서비스를 진행하는데요. 도어락티비 구매 대행 서비스는 여러분들이 오프라인이나 온라인에서 구매하고자 하는 도어락이 있을 때 저희 구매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제품을 가장 저렴하게 견적 내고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그냥 이 번호로 전화만 해서 어떤 도어락 모델을 구매하고 싶은데 얼마에 구매할 수 있는지 문의만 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저희들이 제품 가격을 업체마다 확인해서 고객님께 얼마에 구해드릴 수 있을지 안내 문자를 드릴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구매 대행 서비스인데요. 이 구매 대행 서비스의 최대 장점은 제품 가격을 사전에 받아보고 가격이 마음에 들면 구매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구매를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죠. 자, 여기 보이는 번호 있죠? 여기로 전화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화만 주시면 전문가들이 여러분들 설치할 문에 구매하는 도어락이 설치 가능한지 아닌지 정확한 사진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도 드리고요. 상세하게 구매 가격, 필요 부자재, 결제 방법도 문자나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구매 대행에다 맡겨보시면 전문가들이 설치할 문 검토도 쫙 해드리고요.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까지 도와드립니다. 자, 여기 보이는 번호 있죠? 여기로 전화만 주시면 됩니다. 어떤 제품이든지 상관없습니다. 도어락이면 가능합니다.